반갑습니다. 아, 교수님과 함께 아, 의사소통 능력이라는 교과목, 아, 요거죠. 예, 교과목을 가지고 한 학기 동안 아, 여러분과 함께 수업을 할 김상돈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아, 교수님이랑 아, 여러분이 이제 처음 아, 요 수업을 시작을 하는데, 교수님은 이제 아이티 경영과의 학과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예, 수업 말고도 어, 다양한 아마 그 소통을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상담도 좀 하고, 어, 이번 학기에서 배워야 될 의사소통 능력이 여러분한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교수님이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할까 해요. 에, 첫 수업이기 때문에 의사소통이 왜 중요하냐, 의사소통이 여러분의 삶과 어떻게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그 중요도에 대해 집중적으로 교수님이 설명을 좀 할게요. 옛말에 그 천냥빚도 아, 말 한마디에 다 갚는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렇죠? 그 말이 주는 이미지, 말로 인해 가지고 감정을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세상에 많습니다. 특히 여러분들의 교우 관계에서도 그렇고, 또 어, 가정에서의 어떤 말 한마디 가지고 결국은 그 말 한마디로 울고 웃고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의사소통이에요. 하물며 여러분이 직장에 들어가서 의사소통에 대한 부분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왜, 마, 어우, 저 사람은 말이 안 통해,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말이 안 통해 라고 하는 말 자체가 이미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 의사소통은 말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의사소통은 듣는 귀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귀담아 듣고 말 끝날 때까지 그 사람의 뜻을 헤아려야 된다는 거죠. 이걸 헤아리기 전에 이미 자르고 내 얘기를 하는 경우가 무지하게 많죠. 그러면서 서로 감정이 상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저 사람의 본심을 모르고 내가 얘기할 때랑 내가 상대 사람의 본심을 정확히 알고 내가 얘기할 때랑 완전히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어, 나는 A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미 내 얘기가 끝나기도 전에 그걸 B로 해석해서 나를 몰아붙일 경우, 그럼 여러분들 화가 나잖아요. 그런 경우가 얼마든지 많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의사소통의 방법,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방법 중에 사실 어떻게 보면 경청이 되게 중요합니다. 경청. 잘 들어야 돼요. 그리고 그분한테 중간중간에 그분이 그 사람과 상대 사람의 의견이 나와 다르다고 할 때, 다를 수 있잖아요.
다른 게 어디, 어떻게 보면은 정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르다는 것 자체가 나를 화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화를 낼 문제가 아니죠. 왜? 다르다는 거는요, 극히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다르기 때문에 조율해 가는 것이 소통이에요. 내 생각이 다 내 뜻대로 전부 다, 다 동의하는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있겠어요. 항상 의견을 대립하게 돼 있어요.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교우관계에서나. 대립을 했을 때, 대립을 했을 때 서로 물러서지 않았을 때는 결국은 폭력으로 이어지게 되거나 또는 그 이상의 사건도 벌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죠. 결국은 나를 무시해서 누굴 죽였다, 이런 아주 끔찍한 뉴스들이 많이 종종 보이죠. 나를 무시했다. 무시했다는 건 뭐냐면은 내 얘기를 경청하지 않고 내 뜻도 모르고 나를 너무 깔봤다는 겁니다. 그거는 말의 포장이거든. 말을 예쁘게 또는 말을 점잖게, 말을 고급지게 하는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스킬이에요. 말을 잘할 수 있는 기술은 여러분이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일 수가 있어요. 같은 말인데도 굉장히 기분 나쁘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같은 말인데도 너무 기분 좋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같은 건데 중요한 건 이 말에 대한 거를 어떻게 내가 상대의 마음을 사는 일을 하는 도구로서의 여러분의 역할을 그 인식을 해줘야 돼요. 말은요, 사람의 마음을 사는 데 있어서 중요한 수단이에요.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사거나, 단지 이 사는 것뿐만 아니라 역으로 되죠. 말을 통해서 그 사람 몸에서 칼이 나올 수가 있어요. 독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만큼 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열심히 보고 경청하고 있다는 의사를 표시를 하고, 아, 그렇구나. 나와 다르구나. 나와 다르다. 나와 다르다는 건 무슨 뜻인지 아세요? 세상에는 엄청나게 많은 그릇 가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릇 가게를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 한번 가보세요. 도매상에 그릇, 엄청나게 큰 그릇. 다양한 그릇이 있죠. 놋 그릇이 있고 사기 그릇이 깨지는 사기 그릇, 플라스틱, 싸구려 플라스틱 그릇이 있어요. 스티로폴로 된 그릇도 있어요. 예? 우리 저기 그 컵라면 같은 경우도 그거는 먹고 그냥 버리는 일회용이잖아요. 엄청 값싸죠. 어떤 거는 다 찌그러진 개밥그릇도 있어요. 깨진 그릇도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개밥그릇이 없으면 어떤 걸 가지고 개밥그릇을 할 거예요? 개밥그릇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 다 사람마다 용도가 다 있는 거예요. 쓰임새가 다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쓰임새로 본다면 다양성이라는 단어를 찾을 수가 있어요. 다양성. 다양성이 뭐냐?
똑같지 않다는 거예요. 다양하다는 거예요. 다양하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 다른 의견을 했다는 거는 뭐예요? 어? 내 의견하고 달라? 화를 낼 문제가 아니죠. 나와 다르다. 아, 그렇구나. 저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구나. 라고 받아들일 때는 분쟁이 없어져요. 왜냐하면 경청을 하게 되고 다양성을 존중할 때. 그러면은 내 생각을 다시 또 피력을 하면서 서로 조율이 나가는 거예요. 왜? 본인 생각이 늘 옳지가 않으니까. 늘 옳지 않기 때문에 소통을 해야 돼요. 어떤 걸로? 의사로. 의사소통하는 거예요. 의사소통. 의사소통은 말로 하는 것뿐만 아니에요. 여러분이 핸드폰에서 문자 보내는 것도 의사소통이에요. 여러분 영상통화하는 것, 메일 보내는 것 다 의사소통이에요. 왜? 여러분의 의사를 전달하기 때문에. 의사를 전달한다는 건요, 그 안에는 미학이 들어가 있어요. 미학. 뭐냐? 이 의사를 전달하는데 어떻게 하면 세련되게 전화를 전해서 고급지게 했고 저 사람의 내 얘기를 흡수하게 할까? 스폰지 알죠? 스폰지. 스폰지의 특성이 뭐죠? 물을 뿌리면 스폰지가 쫙 먹어 들어가죠. 쫙 먹어 들어가는 그게 바로 흡수입니다. 흡수. 흡수라는 게 뭐냐? 결국은 내가 한 얘기를 저 사람이 받아들이게 하는 게 기술이에요. 그게 바로, 바로 의사소통의 가장 중요한 기술이라는 거죠. 근데 그 기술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내 감정대로 뿜을 때 별로 이제 불통이 됩니다. 불통. 의사소통이 아니라 의사불통이 돼요. 불통이 되면 분쟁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면 싸우게 되죠. 싸우게 되면 인간관계 무너지게 되죠. 인간관계 무너지게 되면 회사 생활이 고롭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출발이 의사소통이에요. 의사소통의 능력을 잘 갖추면 그 다음 단계는 계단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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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가지고 여러분이 성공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단추가 바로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돼 있어요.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돼 있죠. 능력. 이것도 의사소통도요, 그냥 일종의 대다, 되게 중요한 능력이라고 여기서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교과서를 보게 되면 처음에 의사소통의 개념과 유형이라는 게 나와요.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의사소통의 개요가 나오고, 또 능력의 정의와 구성이 나오고, 또 의사소통의 중요성, 아, 그 다음에 의사소통의 종류, 아, 그 다음에 의사소통 능력의 개발 방안, 또 시작해가지고 문서에 대한 부분들, 경청에 대한 부분, 또 질문과 피드백에 대한 부분, 또 아, 의사표현의 개념과 중요성, 어? 상황에 따른 의사표현, 상황에 따라 틀리죠. 의사표현이라는 것이 내가 물건을 팔려고 할 때 의사표현하고 내가 물건을 살 때와 의사표현 완전히 틀려요. 그렇잖아요. 왜? 살, 사는 사람의 목적이 틀리고 파는 사람의 목적이 틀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잖아요. 똑같지 않다는 얘기죠. 파는 사람은 어떻게든지 비싸게 팔려고 하고 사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싸게 살려고 하기 때문에 목적이 틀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떤 성격에 맞는 의사표현이 되게 많다는 거예요. 옛날에 서희 장군이 말 한마디로 그 육진, 거란의 육진을, 육진을 그냥 말 한마디로 얻었잖아요. 그죠? 말 한마디가 그만큼 중요해요. 원래 전쟁은 수많은 사람이 피를 흘리고, 에? 에, 어떤 그렇게 해야 정복이 되거나 또는 망하거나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전쟁도 하지 않았는데 육진을 그냥 얻었어요. 그건 뭐냐면 명분과, 명분과 또, 아, 또 말에 대한 기술, 의사소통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회의 있잖아요. 회의. 여기 또 회의가 있어요. 회의를 여러분 되게 많이 할 거예요. 근데 회의도요, 그 안에 원칙이 다 있어요. 회의는. 회의를 할 때 중간에 말 끊을 때 회의를 에, 발언하는 사람의 입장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회의를 경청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는 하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죠. 반론을 제기하고 재반론이 되면서 토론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 안에서 조율해 나가면서 이, 이 돌덩이 같은 이 뾰족뾰족한 것들이 자꾸 부딪히면 어떻게 될까요? 모서리가 깨지고 깨지고 해서 둥글둥글해지죠? 똑같아요. 처음에 원석처럼 내 의견이 원석이라고 생각하면은 서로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힌다는 게 뭐야? 토론을 하는 겁니다. 토론을 하다 보면 아, 내 의사표현 중에서 내 주장 중에서 이런 부분은 내가 잘못했구나. 그렇지만 저 사람도 이런 부분은 잘못했기 때문에 서로 양보를 해가면서 서로 둥글둥글해지면서 굴러가게 돼 있는 게 세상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회의에 대한 부분들, 효과적인 회의, 회의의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을 아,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설득력 있는 의사표현. 설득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설득은 뭐냐면요, 소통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전달을 하고 그, 그거를 받아들이는 어떻게 일, 일방적인 관계죠. 네? 설득을 해야 되니까. 토론이, 토론은 쌍방이잖아요. 그러니까 설득하는 기술도 필요해요. 아, 그래서 저 사람은 이렇게 주장했지만 내가 그거를 설득을 할 수 있는 기술도 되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사표현으로서 프레젠테이션. 그럼 프레젠테이션 알죠? 여러분, 프레젠테이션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어떤 기획안을 마련해 가지고 발표를 할 때 어떻게 효과적으로 내 의사와 내 아이디어와 내 구상과 기획을 전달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의사 표현으로서의 프레젠테이션이 사업의 운명을 좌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떤 기획사가 어떤 축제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 어, 어, 프레젠테이션 한다. 근데 프레젠테이션을 평가하는 또 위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똑같은 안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프레젠테이션의 기술을 발휘하느냐, 어떻게 심사위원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느냐, 이 부분은요 상당히 중요한 스킬일 수가 있어요. 복장에 대한 것, 말의 속도에 대한 것, 시선 처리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용모에 대한 것들, 그리고 여유, 이런 것들이 다 복합해서 프레젠테이션의 성공적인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는 어 그냥 내 방식대로 해왔어 라는 개념이 아니라, 이제는 아 내가 말을 이제는 말의 기술을 배워야 되는구나, 의사표현의 방법을 배워야 되는구나, 그래서 내 의사를 잘 전달해야겠구나, 그래서 그거를 내 의도대로 끌고 가야겠구나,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배울 수 있는 찬스라는 겁니다. 이런 찬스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더 깊이 기울여 가면서 이 수업을 해주면 여러분이 또 다른 여러 가지 기술을 배우는 것 이상으로 여러분한테 상당히 효과가 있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 책은 이게 되게 두꺼워요. 두꺼운데 이 책을 여러분이 다 읽고 여기서 뭐 문제 풀고 뭐 이러지 않고 핵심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이 실제 교수님의 경험을 곁들여서 여러분과 함께 이 재밌는 의사소통 능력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아, 이번 시간은 여러분이 의사소통 능력이라는 과목이 무엇냐, 또 왜 중요하냐, 그리고 이게 나한테 왜, 왜 필요하냐, 뭐 이런 어떤 전반적인 오리엔테이션입니다. 그래서 오늘 교수님이 첫 수업이기 때문에 의사소통 능력에 대한 개요에 대해서 또 개념에 대해서 중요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다음 시간에는 여기 보이시게 되면 화이트보드가 보여요. 그죠? 예, 여기 화이트보드가 보이죠? 예, 화이트보드에 교수님이 판서를 하면서 판서를 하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는데, 이게 교수님의 경험을 사회에서, 사회생활을 하는 그 경험을 토대로 의사소통 능력을 예시를 들면서 여러분과 함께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교과서가 필요하다면 여러분이 한올 출판사에 나오는 의사소통 능력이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잘 찍어두세요. 이 교과서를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가지고 어, 학습에 임하면 여러분이 훨씬 더 어, 이해하기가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도서관에도 아마 이게, 이것이 몇 권인지 모르겠지만 아, 빌릴 수 있겠지만 아, 그렇게 많은 권수는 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게 보라색 의사소통 능력, 아마 인터넷에서도 한번 쳐보면 교재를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재가 준비 없이 교수님이 몇 페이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교과서가 없는데 어떻게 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교과서를 반드시 이렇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수님 연구실은 <clears throat> 교수님 연구실은 효행관. 효행관은 여러분이 이제 대학 처음, 처음 왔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효행관은 대학 본관이고 거기에 오백오십사 호. 자, 교수님이 잘 써드릴게요. 교수님 연구실은 효행관, 효행관 오백오십사 호. 사 호. 이름은 김상돈 교수다. 김상돈 교수다. 이렇게 했습니다. 고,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사이 공칠이공. 에, 사무실 전화는 팔이팔 연구실이죠. 에, 팔이팔에 칠오공팔, 칠오공팔, 공삼일. 자, 이게, 자, 이게 좋습니다. 여러분 요거 딱 해가지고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이 교수님의 에, 이름, 에? 연구실, 전화번호, 그 다음에 연구실, 어, 전화번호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요거 잊지 말고 교수님과 함께, 에, 오, 어, 교수님과 함께 또 대면 수업을 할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막 토론도 좀 하고 주제를 주게 되면 토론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의사소통에 대한 부분들, 회의 진행에 대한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교수님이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있어요. 두 번의 평가가 있는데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이미 우리가 이제 교수님이 한 육 주나 칠 주 전에 곧 공지를 할 거예요. 여러분이 교수님 수업을 틀어놓고 딴 일 본다. 그러면 교수님 백 퍼센트 다 잡아낼 수 있어요. 틀어놓고 딴, 딴 데 본다. 왜냐면 그 안에 교수님 중간중간에 과제를 내줘요. 그러면 모르겠죠? 여러분이 교수님 영상을 틀어놓고 딴 일을 보고 만약에 들었다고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면 나중에 여러분 선배 중에서 어, 상당수가 F를 맞았어요. 성적이 안 나가요. 왜? 서-, 보질 않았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교수님 수업을 에, 그냥 틀어놓고 몰래 몰래 그냥 이렇게 한다, 이런 꼼수 부리지 마시고 성실하게 교수님 수업과 함께 한 학기를 재밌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별도로 교수님이 이제 학과장을 맡았으니까 여러분과 함께 에, 재밌는 대학생활을 하는데 노력을 많이 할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김상돈 교수였습니다. 다음 수업 때 교수님이랑 같이 에, 본격적인 에, 의사소통 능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